산에 가다가 내가 너라면은 막 새가 따라오면서 우는 거야. 깍깍 하면서 우는 거라. 우리 재현이가 새로 좋은 데 태어났는가, 안 그러면은 새가 돼가 다니는가. 누라도 짐승이고 뭐고 내 옆에 오면은 우리 재현이가 오는가 싶어갖고요.
만약에 아드님 살아 계셨다면
뭐라 그러고 내 울고 다니겠지.
우리 아들 때문에.
아, 그렇게 힘들고. 아, 내가 막 되게 못 살아도 그것만 있어 행복할 것 같아. 죽을 먹고 살아도 그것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아.
아유. 그 저, 저렇게 저런 상황에서도 만약에 어? 계신다면 하니까 그 금방 팍 웃으면서 <laughs> 저, 저게 정말
음. 근데 어머님도 참 다정다감하고 좋으신 분인 것 같은데.
음, 음, 음. 너무 순수하시지.
예.
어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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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찾을게. 음, 자.
아이고, 애기가.
지하에서 일어났잖아요. 그리고 그 일 층 그 중간까지 올라오다가 쓰러졌나 봐요. 그까지는 올라갔나 봐요. 도와달라고. 근데 아, 그 숨 넘어가는 순간에 얼마나 머리에 뭐가 스쳐 지나갔을까. 가족들. 아, 나 지금 숨이 넘어가는데 이제는 끝인데 싶었을 텐데. 하...
사랑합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아들, 딸 많이 낳겠습니다.
심형사의 아내 옥주 씨는 한동안 남편의 사망 신고를 하지 못했어.
음.
고인의 칸에 남편의 이름을 쓰는 순간 정말 남편을 떠나보내야 할 것 같아서.
아.
그래서 차마 펜을 들 수가 없었다고 해. 하지만 무엇보다 옥주 씨가 힘들었던 건 바로 이거야.
제가 애들 아빠 생각하지 않게 주말마다 제가 데리고 나갔어요. 어디가 됐든. 근데 놀러 갔는데 온 가족 있는 팀이 여기 있으면 진짜를 피해서 없는 데 가서 애들이랑 놀고. 그럼 거기서 놀고 있으면 우연히가 저기 아빠랑 아들이 공놀이 하고 있잖아요. 그럼 여기서 걔를 <laughs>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. 아, 그러니까 그런 거 아, 안 하려고 저도 엄청 애를 썼는데 왜 우리는 왜 우리 둘이서 놀아야 되냐고, 우리도 가족끼리 같이 하면 안 되냐고. 그 한 사람 빈자리가 온 가족을 다, 가정이 다 파괴가 된 거예요.
진짜. 야,
자, 당시 네 살 우연히 그리고 생후 구 개월이 된 유리. 한창 아빠의 품이 필요한 그 아이들에게 아빠의 부재를 이해시키는 게 가장 아프고 힘든 일이었대. 애들은 뭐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를 거 아니야.
모르지.
그럴 때마다 옥주 씨는 순직 경관들이 모인 추모 공간에 혼자 글을 쓰면서 마음을 달랬어.
자, 이게 그 이십 년의 기록이야.
이게요? 추모 편지.
아, 일기를 이렇게.
아, 이거 다 저 옥주님이 또 쓰셨구나.
음.
혹시 이거 읽어줄 수 있겠어? 이 중에 몇 가지 내용만 추려놓은 건데.
응. 이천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.
우현 아빠, 오늘 유리, 아유, 참. 오늘 유리 돌잔치를 했어. 우리 유리는, 아휴, 착하게 울지도 않고 사진도 잘 찍더라.
아빠가 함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이천팔 년 일월 사일. 또 새해가 밝았어. 자기가 떠날 때 우연이가 네 살이었는데 초등학교 간다고 벌써 의젓해진 것 같아. 유리는 가르쳐주지 않아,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한글을 읽어. 자기 닮았나 봐. 모든 게 똑소리가 나.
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육일. 오늘 우연이가 학교에서 놀림을 받았대. 아빠 없다고. 하지만, 하, 하지만 자기는 슬프지 않았대. 훌륭한 일 하시, 훌, 훌륭한 일 하시다가 하늘나라 가셨기 때문에 괜찮다고 하더라. 아이고, 참.
아, 아, 아이고, 참. 이걸 이십 년을 쓰신 거구나.
음. 제가 아, 느껴보지 못한 그 큰 감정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? 예.
이번에 이 이야기를 준비하면서 임무를 수행하다 순직한 두 형사를 보며 경찰의 꿈을 키우게 된 한 아이를 만날 수가 있었어. 혹시 누군지 감이 오니?
그 우연히
심형사님 아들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경찰을 꿈꾸는 심재호 경위의 아들 심우연이라고 합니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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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경찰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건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네 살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.
어머.
아빠가 집에 안 들어오고 있고 엄마는 매일같이 울고, 아, 이 우리 아빠가 이렇게 돌아가신 거구나 이렇게 인지하고 있었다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제가 혼자서 조사를 하고 범인이 왜 그랬는가, 범죄자들이 왜 그런 짓을 했는가에 대한 심리를 좀 더 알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더 커져가지고 경찰이 더더욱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의젓하다.
잘 컸어, 그치?
너무 잘 컸어요.
음.
또 우리 우연이가 경찰이 돼서 또 현직에 이제 경찰관 생활을 하다 보면 알겠죠. 아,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훌륭한 경찰이었구나.
음.
당시 네 살이었던 우연이는 아빠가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 경찰행정학과에 진학해서 열심히 목표를 향해 달리고 있는 중이야.
아버지와 같은 강력반 형사가 되는 게 우연이의 최종 꿈이래.
기특하다.
근데 봤는데 너무 듬직하지.
응.
잘 어울리지, 형사.
아빠만큼.
음. 제작진이 우연이에게 경찰 임명장을 받는 그날 아빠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뭔지 물었어.
응. 응.
우연이의 대답은 뭐였을까?
글쎄, 나 이만큼 했어요. 뭐 이런 거 아닐까?
나 아빠 없이도 잘 컸다. 물론 엄마도 많이 힘들었을 거고 나도 동생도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나 되게 자랑스럽게 크지 않았어? 하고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. 하, 그리고 어쩔 때 한 번씩 아버지가 꿈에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럼 그때 하, 매번 아버지 말씀이 없으신데 제가 얘기하죠. 아버지 보고. 내가 꼭 아빠 넘는 경찰 되겠다. 사회 이바지하겠다. 그러면 아버지는 항상 흐뭇하게 웃고 가세요. 경찰이 그렇게 순직을 하게 되면 그 가족들의 힘든 그런 고통 더 이상 만들지 않도록 많이 노력하겠다. 그거 꼭 계속 지켜봐줬으면 좋겠다 하고 얘기할 것 같아요. 많이 많이 사랑한다고 얘기할 것 같고.
음.
어, 너무 기특하다. 너무너무 기특하다.
그리고 또 엄, 엄마가 그 아내분이 훌륭하게 키웠네요. 보니까.
정말 대단한. 음.
진짜 엄마가 대단하다.
음. 자, 오늘 이 인터뷰, 인터뷰에 응해주신 분들이 이십 년 전 그 아픈 상처를 다시 꺼낸 이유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인터뷰잖아.
네. 아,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음, 그 이유는 단 하나였어.
모두가 알지만 또 모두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경찰의 희생과 헌신. 오늘을 계기로 다시 한번 되새겨줬으면 하는 마음에 나오셨다고 해.
아.